이게 확 돌리니까 빨리 가네.
그렇죠. 그래서 그리고 요거 뒤로 이제 R 버튼, 이 밑에 버튼 있죠?
응, 응,
이거를 누르면 이제 후진이 되는 거예요. 한번 눌러보세요.
음,
그럼 소리가 납니다. 그죠?
응.
네.
어, 나 먹이 마당.
네. 자, 보시면 어, 지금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제 앞으로 그냥 당기시면은 그렇게 하고 한 바퀴 돌아보세요.
응, 이거는,
천천히 이쪽으로 천천히 한번 돌아보세요. 맞습니다. 그렇게 타시는 거예요. 한 바퀴 더 돌아보세요. 후진도 한번 해보시고. 잠시만요. 여기 차가 오니까 돌리세요. 네. 이게 반, 반응이 바로바로 반응하진 않아요.
응,
내가 당겨놔도 그 이후에 움직이기 때문에 살짝 뭐 당겨놓고 있으면 일, 이 초 있다가 움직이기 때문에 어, 예, 그죠? 살짝 당겨놓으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. 자, 그건 이제 일 단, 이 단, 삼 단 조절이 가능하고요. 네. 예, 맞습니다.
됐네.
예.
되나?
여기 이거를 이제 여시고 나서 닫을 때에 이제 물건을 이렇게 싣고서 닫을 때에 여기가 아구가 좀 맞게끔 이렇게 살짝 이렇게 좀 해주셔야 됩니다.
응.
이게 음, 음, 그죠?
근데 이걸로 해갖고, 해갖고 해야 되네.
요렇게 이렇게 돌리고 돌린 다음에 그죠?
음, 여기 뭐 많이 묵직하네.
그죠? 그냥 납작한 것들.
납작한 거만. 수영, 수영 갈 땐 그냥 여기다가.
어, 여기다가 수영할 때는 이거를 열 때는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리면 이렇게.
응,
그 다음에 얘를 먼저 열고 얘를 열 수가 있고요.
응, 응.
그리고 얘를 먼저 닫고 닫을 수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
그리고 이거 빼면은 이거 안 열리죠?
그렇죠.
아, 그러면 되네.
그리고 오랫동안 며칠 동안 만약에 오랫동안 이거를 세워놓는다.
응,
오랫동안 이 오토바이를 안, 운행을 안 하고 세워놓는다 했을 때에는 시트를 열면 전원 버튼이 있어요.
응, 응, 응.
이걸 아예 내려버리세요.
아,
차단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차단기를 완전 내려버리시면 전원이 안 들어옵니다.
응, 아.
이거 타고 이제 미용실도 가시고 <laughs> 마트도 가시고.
예, 우리 미용실 갈 거예요.
<laughs> 네네.
집에 들어갔다 다시 나와야지.